지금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가 세계 최초로 조만장자를 눈앞에 두고 있는 거 다들 알고 있냐? 지난 15일 일론 머스크의 자산이 최근 1680억 달러가 늘어나면서 총 6770억 달러, 한화로 약 995조 원으로 추산되는디 역사상 처음으로 자산 6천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인류 역사상 최초로 조만장자가 탄생할 수도 있다 이 말이요. 머스크의 자산이 증가한 이유에는 그가 만든 비상장 우주기업인 스페이스X의 기업 가치가 최근에 크게 급등해서 그런 건디, 이번에 스페이스X가 내부자 주식 매각에서 기업 가치를 8천억 달러로 평가받았거든. 지난 8월에만 해도 기업 가치가 4천억 달러였는데 약 4개월 만에 기업 가치가 두 배로 뛴겨. 게다가 내년에 기업 공개, 즉 주식 상장까지 목표로 하고 있다니까. 머스크는 지금 스페이스X 지분을 약 42% 보유하고 있는데 시장에서는 스페이스X가 상장 시 기업 가치를 최대 1조 5천억 달러까지 전망하면서 상장과 함께 머스크의 자산 가치는 1조 달러를 넘을 가능성이 크다는겨. 여기에 지난달 테슬라 주주총회에서 머스크가 향후 10년간 테슬라의 시가총액을 끌어올리는 등의 주요 경영 성과를 달성할 경우 최대 1조 달러의 테슬라 주식을 받는 보상안까지 통과됐다고요. 그럼 다음 영상이 궁금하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눌러보더라고.